회사에서 죽어라 노력해서 최고 S등급 받았는데 정작 중요한 프로젝트에서는 제가 빠졌습니다. 성과가 부족해서 아니었어요. 이유를 듣고 나니까 제 커리어 관점이, 아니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 180도 바뀌게 됐습니다. 오늘은 그 사건이 어떻게 제 커리어 전략을 바꿨는지, 제가 회사 밖에서 진짜 성장 루트를 만들게 된 과정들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. 딱 작년 이맘때였어요. 찬바람 부는 이 인사 시즌. 제가 정말 가고 싶어 했던 회사의 핵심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거기에 투입될 기회가 왔고 1차 후보군에 제 이름도 올라갔습니다. 입사하고 나서 제가 고과 A를 놓친 적이 없거든요. 직전 연도에는 최고 등급인 S까지 받았으니까 저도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. 회사에서 이목이 다 집중된 프로젝트였고 멤버로 투입되면 처우도 커리어도 회사 내에서 보장해주는 그런 포지션이었습니다. 기대를 안 하려고 했는데 주변에서 다들
너가 안 되면 누가 되냐?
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막 점점 기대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최종 발표 날 명단에서 제 이름이 빠져 있었습니다. 처음엔 사실 이해가 안 되고 솔직히 화가 났어요.
누가 시켜준다고 한 것도 아닌데.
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더라고요. 뭐지? 뭐가 문제지? 내가 뭘 잘못했지? 이 생각밖에는 안 들었어요. 나중에 비공식적으로 들은 이유는 이거였습니다. 향후 1, 2년 내에 변수가 있을 사람은 제외됐다. 변수? 나한테 어떤 변수가 있지? 당시 저는 30대 초반, 결혼한 지 2년 차였어요. 보통 이 시기에 많은 분들이 임신이나 출산 한 번쯤 고민하잖아요. 저도 뭐 구체적인 계획은 없었는데 언젠가는 아이를 갖지 않을까 정도로 막연한 생각만 있었어요. 하지만 그보다 우선순위는 커리어였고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게 먼저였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팀장님께도 인사팀에도 제 임신 계획에 대해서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었어요. 말할 필요도 없고 말하는 게 불이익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런데도 회사는 저를 변수 가능성이 있는 사람으로 분류한 겁니다. 사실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. 회사는 성과만 보는 게 아니다. 지금 당장 최소 1년 동안 100% 투입 가능한지를 본다. 즉 능력보다는 가용성이 먼저였던 거죠. 회사 입장에서는 가장 변수가 적고 최대 전력으로 오래 투입할 수 있는 사람을 우선순위에 두는 겁니다. 통보를 받은 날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내가 몇 년 동안 정말 악착같이 쌓아온 성과들도 내 통제 밖에 변수가 생기면 한순간에 후순위로 밀려날 수 있구나. 그리고 회사 생활 10년 차가 거의 다 돼서야 아주 단순하고 명확한 사실을 뒤늦게 받아들였습니다. 회사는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. 그리고 내가 노력한 만큼 정비례로 보답해주는 것도 아니다. 솔직히 냉정하게 생각하면 회사 입장에서는 그 판단이 맞을 수도 있어요. 전력을 다 쏟아부어야 하는 프로젝트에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면 그만큼 리스크가 커지니까요. 이걸 이성적으로 이해하고 나니까 오히려 제 생각이 더 선명해졌습니다. 문제는 회사가 아니라 회사만 바라보고 있던 나의 좁은 시야였구나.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으니까 회사가 알아줄 거야 라고 믿고 있었고 커리어는 회사 안에서만 쌓는 거지 라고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. 지금 돌아보면 그 믿음 자체가 너무 위험할 정도로 단선적이었더라고요. plan B도 plan C도 없이 딱 한 줄짜리 경력서만 보고 저는 미친 듯이 달리고 있었던 거죠. 그리고 그 회사라는 울타리가 나를 보호해주기는커녕 어느 순간 내 성장 방향을 제한하고 있다는 사실, 그것도 그제서야 보였습니다. 그 일을 겪고 나서 저는 딱 하나의 결심을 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내 성장을 회사 안에서만 한정짓지 말자. 이전까지 저는 회사 일에 모든 제 에너지를 쏟아붓는 스타일이었어요. 고과 잘 받고 프로젝트 맡고 승진하는 게 제 성장의 전부라고 정말 진심으로 믿었거든요. 열심히 하다 보면 회사가 반드시 보답을 해줄 거라고요. 근데 회사를 다니다 보니 회사는 보답의 시스템이 아니라 필요의 시스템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필요는 상황에 따라 언제든 바뀔 수 있는 거였고요. 저는 언제든 대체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야 하는 게 회사였고요. 그날 이후로 저는 제 에너지를 회사 밖에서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. 회사 밖에서 제가 어떤 활동을 했느냐. 첫번째, 재테크가 은퇴 대비에서 자립 기반으로 목표가 바뀌었습니다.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2018년 입사 2년 차인 꽤 어린 나이부터 재테크를 시작했어요. 처음에는 그냥 나중에 은퇴하면 돈 걱정 없이 살자 정도의 태도였는데 그 사건 이후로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언젠가 회사를 떠나도 자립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자라는 목표로 바뀐 거예요. 남편과 함께 몇 살까지 순자산 얼마 만들자, 매달 얼마를 모아야 나중에 현금 흐름이 이 정도 가능할지, 주식, 현금, 부동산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지 이런 걸 숫자로 정해놓고 5년, 10년의 플랜을 조금 더 구체화했습니다. 뭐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매달 어떻게 살아야지 우리 인생의 선택권을 회사에서 가져올 수 있는지를 처음으로 구조화해본 거죠. 두번째, 독서는 내 생존 스킬을 위한 공부로 바뀌었습니다. 퇴근 후에 책을 읽는 건 예전에도 했었어요. 근데 그때는 늘 회사에서 일을 잘하려면 이 정도는 알아야지 이런 마음이 디폴트였거든요. 그런데 바뀌었습니다. 회사 밖에서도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스킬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마케팅, 브랜딩, 심리 이 분야의 책들을 실무 참고서가 아니라 제가 나중에 퇴사하고 자립할 수 있는 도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. 퇴근 후에 한두 시간 정도 정해진 시간에 앉아서 꾸준히 책 읽고 공부했어요. 그게 결국 지금 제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첫 기반이 됐습니다. 세번째, 이 유튜브 개설. 이유는 딱 하나, 자립 루트 만들기입니다. 처음에는 저도 솔직히 망설였어요. 회사 일도 충분히 지금 너무 벅찬데 굳이 또 내가 뭔가를 하나 더 해야 될까? 이제 그만 노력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결론은 명확했습니다. 제가 그 프로젝트에서 누락된 그 경험이 저를 너무 각성시켜줬거든요. 회사가 기회를 주지 않더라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성장 루트는 하나쯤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너무 명확해졌고, 그 의미에서 저한테 유튜브는 단순한 취미나 부업이 아니었어요. 그냥 내 이름으로 쌓을 수 있는 일이 하나 더 필요했던 거죠. 어떻게 보면 첫 출발은 솔직하게 회사에서 다쳤던 그 자존감을 유튜브를 통해서 좀 회복하려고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작정 시작했는데 아직 이걸로 제가 뭐 돈을 벌 수 있을지 수익화가 어디까지 가능한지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은 제가 공부한 걸 이렇게 기록하고 그걸 보고 공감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도 다시 또 배우고 성장하는 루프가 생겼어요. 그래서 큰 계획보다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성장 루트 하나 만들었다, 이 마음으로 꾸준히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.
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구독하고 좋아요.
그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이제 1년 정도 시간이 지났어요. 지금 돌아보니까 작년 그 프로젝트에서 제외된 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됐더라고요. 그때 만약에 그 프로젝트에 제가 투입이 됐더라면 저는 아마 밤낮 없이 회사 일에 매달렸을 거고 지금 이 채널도 없었을 거예요. 여전히 회사 안에서 인정받는 게 내 성장의 기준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몇 년 뒤 어쩌면 비슷한 이유로 배제됐을 수 있어요. 근데 지금은 달라졌습니다. 회사 일은 회사 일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예전처럼 제 모든 에너지를 막 쏟아붓진 않아요. 남는 에너지는 퇴근 후에 제 컨텐츠 만드는 데 쓰고 있고 그게 오히려 저한테는 더 큰 보람이 되고 있어요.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주고받는 이야기 속에서 새로운 인사이트도 많이 얻고 있고 재테크도 현실적인 목표랑 구조를 명확히 잡고 하다 보니까 자산 변화도 전보다 훨씬 눈에 보입니다. 무엇보다 이제 제 인생의 타이밍을 회사 눈치 보지 않고 제가 결정할 수 있겠다라는 일말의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아직 조금이지만 작년 이맘때 회사가 제 가용성을 보고 저를 제외했지만 올해 지금 저는 회사 밖에서 제 성장을 스스로 만들고 있습니다. 딱 1년 만에 제 인생의 그래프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. 저도 아직 무엇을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계속 다듬어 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한 가지는 이제 확실해요. 작년 그 일을 계기로 제가 제 삶의 울타리를 조금 넓혀봤다는 거. 요즘 인사철이죠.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회사가 나를 배신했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처럼 잠깐 멈춰서서 이게 나에게 어쩌면 기회일 수 있겠다. 회사 말고 나한테 투자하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크게 거창할 필요도 없어요. 뭐 매달 자산 목표를 한번 숫자로 적어보고 퇴근 후에 30분이라도 책을 읽거나 내가 만들 수 있는 작은 무언가를 하나 시작해보세요. 이런 사소한 루틴 하나만 있어도 생각보다 금방 내 성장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 같이 이야기하면서 각자만의 성장 루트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감사합니다.